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림원예종묘 유하준 부사장.
김두현 상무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어디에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또 장미가 만발하고 있는데 오늘의 저희의 주된 포인트는 장미가 아닙니다.
네. 아, 네. 오늘은 색다른 상품을 한번.
제가 들고 있는 거 오투세이프인데요.
네, 이게 뭐죠?
저희가 장미를 키울 때 제일 고민하는 점이 있어요.
네, 각종 병이죠.
네, 저희가 이렇게 농장에서 관리를 할 때는 뭐 농약을 친다거나 이런 게 용이하게 되기 때문에 뭐 문제는 크게 없지만, 가정에서는 그런 농약을 쓰기에 냄새도 나고 그 집안에 뭐 애기나 반려동물이 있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뭐 장미는 약을 많이 줘야 돼 라는 오해 또는 편견, 여러 가지 그런 것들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장미를 못 키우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1년간의 테스트 통해 드디어 이 오투세이프가 출시가 됐습니다.
네. 저희 티엔랑로즈 여기 생산 농가거든요. 여기에서도 계속해서 실험을 통해서 저희가 한번 인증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드디어 출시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오투세이프가 무엇인지 우리 설명 좋아하시는 유 부사님께서 <laughs> 한번 오늘 이렇게 대본까지 준비했어요.
네. 아, 공부 많이 해왔습니다.
얼마나 설명해드리고 싶으시면.
네네. 네, 이 오투세이프는 순수 이산화 염소 수용액을 활용한 그 살균 소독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장미 농가들 사이에서는 비기로서 다른 농가에 알려주지 않고 혼자서만 야금야금 쓰던 그러한 소독제인데요. 세균, 곰팡이균 모두에 그 활용 가능하고 모든 작물에도 활용 가능합니다. 이산화염소 수용액이 세균 막을 제거하고 침투하면서 산화시키면서 여러 가지 병들에 효과가 있는 그런 소독제입니다.
그럼 이게 인체에도 무해한가요?
그럼요. 이 이산화염소로 뭐 식기구들을 소독한다던가 수돗물을 그 소독하는 데도 쓰여서 인체에 무해합니다. 네. <laughs> 이 성분 자체가 소독제로도 쓰이는 성분이니까 인체에 무해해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인증받은 물건이죠?
친환경적인 수처리 살균제로서 저희 가정에서 식물을 키우신다던가 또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우리 햇님들에게 정말로 유용한 소독제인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출시하게 됐죠.
네. 같아 보이지만 두 가지 상품으로 출시해봤어요. F1, 하나는 F100입니다.
네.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F1과 F100 모두 소독 살균제로 쓰일 수 있는 건데요. 요 F100 같은 경우에는 각종 미네랄과 미량 요소가 함께 포함되어 있고 대부분 이게 1000배 희석을 하거든요.
네.
희석해서 쓰는.
그러니까 이거는 원액이네요.
네, 요거는 원액으로.
살균과 비료가 같이 들어있는 원액.
원액. 요거는 이게 살균 성분만 있고, 그리고 희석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저희가 세트로 요 스프레이가 같이 나가거든요. 그러면 요런 걸로 이렇게 살균해야 될 곳에 이렇게,
이렇게 deadheading을 하고, 자, 이렇게 따주죠.
그렇죠. 이렇게 대대하고 다른 나무로 넘어갈 때 이 친구에 있는 병이 이렇게 전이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소독을 쫙 해줍니다.
소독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병충해를 줄일 수 있겠죠.
네. 실제로는 저희도 매장이나 이렇게 농장이나 재배를 할 때 이런 방식을 쓰고 있고, 저희 베드 다이 또한 이렇게 소독을 실시하고 있어요.
네.
자, 이게 실제로 장미 농장에서 비장의 무기로 쓰이고 있다는데 이게 실제로 어떻게 쓰이고 있나요?
네. 오투세이프가 뿌리혹병, 탄저병, 흑반병, 노균, 줄기썩음병, 흰가루병, 무름병, 역병, 잇꽃병, 뿌리썩음병, 모자이크병 등등 세균성, 곰팡이성 모두 된다 했으니까.
뭐 말만 들으면 저도 먹고 싶네요.
아, 네, 뭐 이게 너무 만병통치약 약발이처럼 나올 수 있는데, <laughs> 아, 네. 어쨌든 노지에 식재하시는 농가의 경우 요 식재 전에 토양의 관주를 통해서 F100을 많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량요소 미네랄도 보충해주고 토양 내에 있는 여러 가지 균들 소독해주고 그리고 나서 재식을 한다고, 이렇게 베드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작물이 텀이 끝나면 베드를 한번 소독하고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 보통의 잎이 나왔을 때도 일주일 또는 2주 간격으로 농가마다 다르지만 계속해서 엽면 살포 또는 토양 관주를 통해서 소독 살균 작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네. 농장에 와보면 이렇게 장미잎이 깨끗해요. 그 이유는 저희가 실제로 쓰는 뭐 일반 살균제나 뭐 살충제를 주면 가끔 입에 흔히 남을 수 있겠지만 이 오투세이프는 그런 게 전혀 없어서, 네,
네. 네. 왜 잎에 하얗게 먼지 끼듯이 올라오는 게 있는데,
이거는 투명한 액체라 그런 게 전혀 없어서 집안에서도 뭔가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빠르게 휘발되니까 약흔이 남지 않고, 그리고 또 잔류 농약도 저감해주는 그러한 기능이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또 이렇게 농가나 이런 데서는 물탱크도 한 번씩 소독을 해줘야 되는데, 물탱크 소독에서도 요 F1을 이용해서 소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장미를 하고 나서 많이 대두되는 이슈가 하나 있죠.
아, 네. 이거 되게 민감한 병인데요. <laughs> 네, 저희가 요 오투세이프를 가지고 뿌리혹에 대해서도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네, 뿌리혹병.
그러면 실험한 개체 있는 곳에 가서 한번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이제 뿌리혹에 걸린 개체인데 저희가 실험 중이에요.
네.
저희가 지금 7월 5일하고 7월 26일 두 번 정도 방제를 했죠.
네. 2회 정도 살포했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7월 5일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사진들이 뿌리혹이 점점점 그 환부가 괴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치유됐다고는 할 수 없지만 확실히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햇님들도 장미에 뿌리혹병이 생겼다고 막 그걸 캐내거나 버려야 되나 이렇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한번 이거를 이렇게 환부에 한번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뿌리혹 걸린 개체 주변에 토양도 관주를 통해서 토양 소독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뿌리혹 병균이 일반 토지, 토양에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식재 작업 하시기 전에 한번 소독을 하고, 농가에서도 그렇게 하듯이 소독을 한번 하고 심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미리 예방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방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고, 정기적으로 토양 그리고 환부 또는 잎 이렇게 소독 작업을 하시면서 재배하신다면 조금 현저하게 줄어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장미뿐만 아니라 다른 작물에도 쓸 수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거의 또 활용법이 또
네. 다양한 작물에, 모든 작물에 가능하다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잔디를 키우신다 하면 잔디에도 large patch, brown patch 이렇게 병들이 있지 않습니까? 토양 관주를 통해서 잔디에도 소독 살균 효과가 있고, 왜 여름에 이렇게 휴케라 같은 게 조금 고온 다습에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뿌리 썩은 병이라든지 뭐 이런 무름병 같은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때도 토양 관주를 통해서 활력을 좀 더 줄 수 있는 다양한 정원식물에 쓰일 수 있는 소독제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 이렇게 오투세이프를 설명하면서 좀 뭔가 약팔이 같은 느낌으로 <laughs> 설명했지만 저희의 진정한 목표는 저희가 지금까지 장미가 아닌 다른 뭐 식물들을 팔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약을 어떻게 줘야 돼요? 아니면 그거 어디서 사야 돼요? 물론 저희가 그런 농약을 판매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제품을 출시해 드리면 집에서 키우시고 관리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랫동안 준비했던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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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균이 필요할 땐 이 오투세이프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벌레들이 보인다 했을 때는 올셋.
네, 저희 다른 상품이 하나 더 있죠.
네, 살충제로서 친환경적인 살충제인데요. 요 올셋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투세이프와 함께 건강하고 정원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안녕.
1, 2, 3, 4. Paper planes fly me to outer space. That's where I'll see your face and have you with me. It may seem dark, but you.